쓰지 말고 직선으로 해줘요. 직선으로. 그죠? 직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반대편 마른 그리고 여기 이 지붕을 따라 따라 여기 요점이 있으면 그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그냥 이렇게 동선만 해놓으면 그냥 이렇게 딱 처음부터 되잖아요. 그죠? 이제 여기 큰 여기 여기서는 그냥 전봇대만 이렇게 세워놓고 집도 이렇게 집 많잖아요. 다 그리려면 어렵잖아요. 그죠? 여기 큰 덩어리 이렇게 작은 집이 있고 여기 집이 있다 이렇게 봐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안에서 더 나가긴 하지 말고 요 안에 집이 뒷집이 있는 거예요. 항상 각은 보이죠? 각 보이는데 여기 멀, 멀리 갈수록 작게 원근감 처리해주고 그리고 여기 보면 저거 저는 거의 삼분의 일 지점이에요. 삼분의 일 가운데 쭉 나가요. 나가고 여기 삼분의 일 여기서 요, 요 코드에서 이렇게 보이죠? 여기에 사람이 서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여기, 여기인지 여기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 다시 이 이런 라인. 그러면 이렇게. 자, 이 지우개는 흰색 연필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음, 여기 반이에요 지금? 딱? 됐어요?
네.
음. 반이죠. 여기 사람이, 음, 여기 사람이 여기 반인데 여기에 한 명, 두 명 이렇게 있는 거죠. 그죠? 여기 사람이 한 명 여기 이렇게 있고 서 있고. 근데 서 있는 사람이 아까 여기 반이잖아요, 그죠? 그럼 손 여기 있다고. 그리고 얼굴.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안 보이게끔 이 선에 이렇게 어, 더 삐죽하게. 엄청 깎아야 돼.
그래갖고 여기 지금 요 지금 선이 안, 안 보여요.
면으로 만든다는 거죠?
음, 연어 그리고 이제 이 지금 얼굴이 요거 지금 네? 밝은 건 이쪽에서 나와요. 이 라인. 여기는 한, 한 층 머리 다 해주세요. 다 같은 색깔로 여기 칠해주세요.
그림, 그림 맞아요.
음, 그쵸.
사거리를 얻어요.
이렇게 밝지 않은 한은 여긴 다 그냥, 이쪽엔 다, 한쪽은 다 그냥 무시해버리고 다 한 색으로. 그러니까 음과 양을 딱 저, 정확하게 줘야 돼요. 여기서 자꾸만 빛 찾으려면 자기 알파케진다, 사람이.
그러니까 제목은 이제 화가의 창으로 가고요.
네.
어, 김피디입니다. 지금 잠시 그 그림을 그리는 저희들이 이제 프로그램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 화가의 창에 권숙정 작가님을 만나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그림 그리러 왔는데 여기가 어딥니까? 오라고 해서 왔는데 어딘지를 모르겠어.
어떻게 오셨어요, 근데?
아니, 저희 맨정신으로 못 왔죠. <laughs>
어, 구도청이고요. 대전도청에 어, 시민대학이 개설돼서 한 구백 개 강의가 있는 중에 예술을 통한 심신치유 서양화반입니다.
아, 서양화를 중심으로.
네.
오늘 수업하신 거는 어떤 내용입니까?
음.
촬영은 열심히 했는데 내가 뭔지를 모르겠어.
어, 그러셨어요?
예, 뭐, 뭐 그림에 대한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음. 어, 아까 우리 제목, <clears throat> 제목 미술을 통한 심신치유 같이 미술을 통해서 심신을 치유하는 드로잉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어, 여기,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심신이 좀 불안정하신 분들이구만.
아니죠. 이제, 이제 일터에서 지치고 그런 거를 여기 이제 이걸 승화시키는 거죠.
음, 아, 치유라는 게 이제 뭐 어떤 뭐 정신적인 결함이 있는 게 아니고, 어, 삶에 좀 지치고 피곤해왔던 어떤 정신적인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좀, 어, 마음 편하게 그림을 그리면서 마음의 정화를 좀 시켜준다는 취지.
네. 네.
그러면 이 강좌를 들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어, 일단은 컴퓨터를 켜고요.
예, 컴퓨터를 일단 버튼을 누르십시오. 예.
네, 그리고 <laughs> 인터넷을 접속시킵니다.
예, 인터넷을 어쨌든 들어가 보세요.
어,
예.
예, 그 다음에 대전 시민대학 딱 치면,
아, 대전 시민대학.
예, 딱 들어가면 거기 프로그램이 쫙 떠요.
예. 예.
거기서, 음, 프로그램 떠서,
뭐 정확하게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신 것 같아.
아니요. 아, 뭐지, 뭐죠?
네?
공예 아카데미인가?
대전 시민대학의
응.
공예, 아, 미술.
음, 아, 제가, 음, 미술공예.
카테고리를 찾으실 때 이제 미술 공예 쪽.
어. 아, 제가 알겠습니다. 아, 이게, 뭐 강좌를 하면서도 자기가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이거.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시민들을 위해서 사실 이렇게 했는데 처음에는 혼선이 많았어요.
아, 예. 네.
왜냐면 시민대학 들어가도 프로그램하고 그 강좌 개설을 하, 하고 싶어서 클릭을 하잖아요.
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이제 이렇게, 음, 강의료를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럼 인터넷 강의료가 아주 비싸요.
강의료는 얼마예요?
월 만 원씩. 예.
월 만 원씩?
예. <laughs>
야, 이거 뭐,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근데 삼 개월 아니 그러니까 여름학기 이 개월 코스 있고 음, 이 학기 사 개월, 전반기 사 개월 이렇게 끊, 끊죠.
담배값이, 네. 아.
음.
아니, 근데 뭐, 굉장히 뭐 이게 뭐 수익을 올리기 위한 사업이 아니라, 어, 시민들을 위한 아주 좋은, 예, 좋은, 아, 심신 치유는 빼봐, 일단.
강의 시민들을 위한 심신 치유를 위해서 <laughs> 심신 치유를 아니 우리 반을 말하라면서요.
어. 아, 일단 내가 얘기할 땐 자르지 좀 마요.
알았어, 알았어.
예. 그러니까 시민들을 위해서 굉장히 훌륭하게 이제 프로그램을 짰는데, 아직 그 홍보라든지 정예화가 안 돼가지고 지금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어, 참여 프로그램이 한 팔백 개 정도 된다고요?
응, 응, 음, 음. 제가 알기로는 구백 몇 개 강의.
구백 몇 개?
예.
오.
근데 같은 서양화도 뭐, 한, 만 있고, 그러니까 같은 과목도 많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예.
음, 이게 타임이 다 틀리니까, 아, 음,
타임 틀리고 이제 선생님마다 가르치는 모습이 다 틀리니까, 음,
아. 그 중에 권 작가님이 맡으신 게 심신치유, 어, 서양,
예. 서양화 부분에 심신치유라 해서 여기 오시면 어떤 분은 뭐, 코, 어, 코 알러지가 있는 분도 계실 테고, 어떤 분은 또 뭐, 음?
네, 네,
팔이 아프신 분이 계시고, 그러면 뭐 유화를 한다든가 하면 좀 너무 어려운 사람 있어요.
그렇죠.
왜냐면 기름 냄새 맡으면 몸이 붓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드로잉 하라래고, 또, 음, 저기 가볍게 수채화의 어떤 맑은 비 오는 날 수채화를 연상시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수채화 할 수도 있고, 대부분 시민들이 오기 때문에 거의 초보자들이 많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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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보자들도 오셔갖고 가볍게 할 수 있는 드로잉부터 시작해서 수채화도 하신 분 계시고,
음, 그럼 지금 여기 배우시는 분들은 지금 아까 실력이 대단하시던데, 뭐, 얼마큼 하신 거예요?
음, 여기 지금 음, 구월 달부터 이 학기.
구월, 시월, 십일월, 약 한 이제 삼 개월 접어드는 거네요.
음, 음.
아, 근데 이게 수-, 실력이 이렇게 수준이 대단하게 바뀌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렇게 쉽게 가는 접근성을 가르쳐주지, 뭐 입시같이 드로잉을 한다 그래갖고 입시 대생 하듯이 뭐 선연습부터 이렇게 하고 차근차근 하다 보면 심신 치유가 되지 않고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편하게 낙서하듯이.
음,
근데 낙서를 하는데 낙서를 그림 그릴 수 있는 방법으로 낙서, 낙서를 방법으로 그렇게 편하게 제가 유도하고 있어요.
아, 말 참 못한다.
어. <laughs>
여기, 여기 앞에서 아까 촬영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지금 뭐 작업, 작업이라고, 아니, 이게 그 작업이죠.
음.
뭐, 심신치유 작업이니까, 어, 작업하시는 모습을 제가 아까 그 영상을 담, 담았는데, 어, 천만 다행이에요.
음. 음.
이거는 녹음을 해서. 예, 어쨌든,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그, 구 충남도청이죠.
예.
도청인데 여기가 공식적으로 시민대학, 시민대학, 인터넷에 그 시민대학을 치셔가지고요.
시민대학. 예.
그 프로그램 중에, 어, 심신치유 프로그램, 어, 공예 아카데미 미술, 어.
공예 아카데미 미술, 그러니까, 예, 예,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제가 요거는 영상으로 제가 넣어드리겠습니다. 이거 영상으로 나갈 거니까, 예, 말 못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예.
어, 앞으로 이제 이, 여기뿐만이 아니고 작품 활동을 하시면서 그림을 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예.
많은 분들에게 앞으로 이제 방송을 이게 뭐 한 번 나가고 끝날지, 안 그러면 뭐 계속 꾸준히 뭐, 어, 참조로 저희 우연의 시라고 있습니다.
예. 예.
시인 그 방송인데, 그거처럼 미술인 어떤 그림을 그리는 예술인의 방송이 꾸준하게 이어져서 나갈지 한번 여러분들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어, 요거는, 어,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죠, 제목을?
음, 미술의 창?
미술, 미술의 창이었나?
어, <laughs> 아, 뭐예요, 도대체.
아니, 뭐 어쨌든 이거는 뭐 알아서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건 내 맘대로 편집하면 되니까 그건, 어, 괜찮고요.
네.
어, 많이 이제 대전 시민 아니면은 안 되죠.
대전 시민 아니어도 안 되는 거는 확실하게 몰라요. 근데 아마도 주소가 연간, 그러니까 뭐 저기 직장이라든가 어 그쪽 방법 이거 아니에요.
어, 대전이니까. 아, 여기 나와 있네. 대전 시민대학 그 아카데미 쪽으로 담당이네, 이쪽이.
네.
예, 요거는 뭐 제가 인터넷으로 한번 확인해가지고요.
음.
정확하게 해드리고, 시민대학. 어, 좋은 이제 미술에 대한 설명, 설명은 어렵겠다. 말을 못해서. <laughs> 어, 뭐, 막걸리 한 두어 병씩 마시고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설명을 그런 방법도 있, 있겠는데 그래도 좀 그거는 음.
예, 어쨌든 뭐, 한번 앞으로 차후에, 어.
그리고 제가 광고 한번 할게요.
예.
이천십이 년 아니 십삼 년 이 대전 시민대학 그러니까 제일 회 학습 페스티벌이 있어요.
이건 뭐 하는 겁니까, 이거는?
이거는 음, 공연도 있고요. 음악, 무용, 연기, 미술, 공예에서 전시도 있고 공연도 있는 전시 프로그램인데 어, 음, 전시 기간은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저기 반장님, 응, 아, 이십이 일, 응.
여기, 여기 있네요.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머리 여기 있는데도 안 읽어. 음.
여기 읽으실지 알고 내가.
예, 어쨌든 뭐, 이렇습니다, 우리가.
공연, 음, 공연은 아직 확실한 거는 발표 안 돼 있고, 음, 음,
예. 아, 여기 보니까요, 장르, 음악, 무용, 연기, 그 다음 미술, 공예, 사진, 이렇게 이제 참가 장르가 있네요. 이거는 저희 시민대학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수강생들을 중심으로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공연이나 전시할 수 있는 거고, 여기 전체 프로그램은 뭐 음악, 저기 러시아가 뭐 그런 뭐, 뭐 커피 바리스타 반도 있고, 뭐 요리사, 바, 재봉도, 응, 재봉, 뭐 여러, 그러니까 다양해요.
예. 예. 네, 기, 기타가 있네. 음, 저, 이거를, 근데, 이, 이거를, 아, 행사를 한다. 아, 구경 와라.
음, 음, 그쵸.
이거죠. 예, 참가를 하는 게 아니고, 예, 정확하게 해주시고, 예.
음, 음, 네.
어, 앞으로 많은 기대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많은 기대는 안 하고요. 어, 좀 재미나게, 이렇게. 어차피 편집은 제가 해요. 이제 잠 못 잘 일만 남았는데, 일단 대충대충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당분간.
그래요.
예.
저희, 저희 여기 수업 들, 들어올 때 그 중요한 것도 있어요.
어, 제, 제가 읽을게요. 네.
여기, 음, 장암관 오백일 호.
그냥 제가 읽을게요. 아, 보자.
이거 아니에요.
어, 예.
음,
어, 지금 매주 월요일, 매주 월요일이죠?
음, 저녁.
월요일 저녁 일곱 시.
음,
혹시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경 오셔도 여기 뭐 커피는 주실 거죠?
음.
가져와요? 커피는 가져오시랍니다.
네.
일단은.
<laughs>
그렇게 하고, 어, 장암관, 그, 오백일 호, 장암관 오백일 호에서 매주 월요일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어, 예, 권숙정 작가님께서 직접, 어, 뭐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오백일 호. 제 이름도 얘기해도 괜찮은데? 응.
이거, 이거는 그림은 강의, 강의를 하시고, 어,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강의. 응, 응,
아, 보실 수도 있고요.
응.
어, 오시면은. 예. 일단은 마, 많이 와주세요. 와, 오셔서 한번 보시고 다음 학기에 수강 또 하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권 작가님이 예전에 그 미친 듯이 그린, 그리던 그 장면들 이런 게 있거든요. 그 영상 같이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음, 겨울이 곧 옵니다. 지나면 새 학기가 돌아오고, 음, 미술을 통한 심신치유지만 여러분들이, 어, 잠시 한 두 시간, 세 시간 내주시면 그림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널널히 있으니까 저 아니어도 좋은데 되도록이면 제 수업에 오시면 저는 더 열심히 가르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뭐 감사하셔야지.
예, 그리고 오시면 제가 커피는 대접하겠습니다.
예, 저한테 감사하셔야지. 어, 예, 커피 바뀌었습니다.
<laughs>
커피는 대접한답니다. <laughs> 어쨌든 좋은 저희 이, 참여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방송으로도 계속 어떤 그 기술적인 부분, 전문적인 부분은 들어가긴 어렵겠죠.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부분은 계속 방송에 어, 나, 내보내도록 그렇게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는 여기 왜 왔지? 내가 이걸 왜 하지?
아니, 관심 있으신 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 관심 전혀, 관심 전혀 없는데.
사진하고 연관돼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없으세요?
사진은 원하시면 찍어드릴 수 있어요.
음. 하여튼 매주 오셔요.
일단은 뭐, 매주 또 와야 되는 거예요, 또?
예. 그럼요.
아, 어.
방송 하시려면 매주 오셔야지.
아, 고민입니다. 아, 술자리를 파하고 온다는 게.
어, <laughs>
예. 어쨌든, 어, 어, 감사합니다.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를 쳐할까요?
박수!
네.
예. 참, 권 작가님 잘 가르치세요. 큰 소리로. 네, 어거지 같습니다. 예.